아, 네. 어, 스테판 역할을 맡았던 김준식입니다. 네, 아까 뭐 재은 배우도 방금도 얘기를 했듯이 참, 참 이 정의의 사람들이라는 게 타국 땅 얘기잖아요. 그리고 러시아 얘기고 프랑스에서 써졌고 그리고 또 여기 대한민국까지 참 이렇게 먼, 어떻게 보면 참 먼 얘기일 수도 있고 어, 천구백 년대 얘기니까, 천구백 년대 초 얘기니까 시간적으로도 참 멀리 있는 어, 이야기인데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서 참 이것이 또 저희가 무대 위에서 어, 지금 고전을 하는 이유이기도 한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 고전을 하면서 원캐라는 또 이유로 아, 제가 참 스테판을 준비하면서 닿고 싶었던 방향이나 이상향이 있었는데 얼마나 닿았나라고 생각하면은 저번 주부터 이제 막공이 다가오니까 검사를 했거든요. 처참하더라고요. 아, 참 부끄럽고 아, 이게 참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생각만 넘쳤고 그래서 또 의기소침해져 있으려고 할 때, 어, 우리 제가 요즘 또 분장실에서 백학이라는 노래를 듣는데 모래시계에 나오는 노래입니다. 그 우우우우 하는 노래인데 그게 이제 가사 내용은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갑자기 떠올랐는데 그래서 그걸 듣, 그걸 들여다 보니까 이제 하얀 백학을 보면서 남자가 부르는 노래인데 하얀 백학을 보면서 전쟁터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타국 땅에서 죽은 동료들을 생각하면서 어쩌면 니네들이 백학으로 여기로 온 것 같기도 하다 하면서 날아가는 백학을 보면서 어, 그 무리에 또 빈자리가 보이는데 거기엔 꼭 내가 있을 것만 같아서 어, 거기에서 또 위안을 얻는다는 그런 또 노래였어요. 마침 또 감사하게도 스테판을 준비하면서 스테판이 참 동지에 대한 어떤 애착이나 어, 그런 것들이 큰데 동지들을 많이 떠올리는, 떠나간 동지들을 많이 떠올리고 음, 그거에 대한 책임감으로 똘똘 뭉쳐있는 친구라고 또 생각이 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우리 동지들이 <laughs> 또 제가 또 힘들 때 음, 또 제 삶을 또 지탱해 줄 수 있는 동지들을 또 이렇게 많이 만난 것 같아요. 참 감사해요. 네. 어, 그래서 음, 네, 우리 동지들의 힘으로 한번 잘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뭐, 아, 내가 잘했나, 이런, 내가 충분히 노력했나라는 어떤 음, 것보다는 그런 생각에서 좀 벗어나게 해준 우리 동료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객석 채워주시고 이렇게 저희 무대 인사까지 들어주시는 관객 여러분께 무한히 감사드리고, 또 이 멀, 먼 얘기를 무대 위에 올려주신, 그리고 이 판을 열어주신 우리 대표님 더블케이 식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 빛 밝혀주고 소리 틀어주는 우리 창아, 시연이도 참 고맙고, 채은이도 고맙고, 지영 감독님 항상 어, 아주 그냥 한 번도 사고가 없게 이렇게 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어, 네, 또, 또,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또 말이 길어졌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하윤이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